와 붙었다 붙었다.
어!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붙어 있어야 돼.
떨어졌어.
떨, 어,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시작. 막 해, 막 해. 상관없어. 획수야.
자꾸 움직인다 이거.
와!
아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이걸 이렇게 많이
떨어지면 안 돼.
다시 시작. 막 던져.
오빠 이거 할 줄 모르는구나.
도인이 어디 갔어? 도인이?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
도인이 어디 갔어?
너무
밤새겠다.
아, 이게 힘으로 힘으로 하면 안 되는구나.
엄청 힘들다 이거.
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안 돼. 아니 그래도
밤새겠다, 밤새겠어.
야 이거 떡 잘 치는 사람이 하는 것 같아.
힘으로 하면 안 되네.
이게 필요해 돼.
급해 급해.
자, 아니 방금 끝났잖아.
아, 이 손가락이
아니 빨리
떨어졌어.
손가락이 붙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저거는 인정, 저거는 인정.
완전히 붙어갖고 왔어.
왜?
저거는 인정. 오케이 남자 끝. 다음 여자.
여자.
누가 누가 이겼어?
야, 이게 손가락이.
영일이.
영일이다.